나 전설 지금까지 두 번 try 했는데 두 번 다 성공했는데 두 번 다 성공했는데 두 번 다 성공했는데. 어! 낙화다. 음... 무기 먼저 할까? 화염, 혹한, 전율. 가보자. 딸깍. 아! 무기는 안 됐고. 방어, 절망, 황체. 가자. 아! 방어, 황체, 전술. 가보자. 아! 나오구만. 치명적, 나비, 조롱. 제발 낙화 뜨고 싶어. 가자. 아! 이렇게 실패하는구만. 바퀴.
와우.
어허, 무기만 열두 개야? 장난 없구만.
Yummy.
가자. 아!
なんで？
낙화가 아니라 연쇄라니. 가슴 아프구만. 음, 어, 무기가 또 되잖아. 일단, 음, 장신구하자. 낙화. 어! 낙화다. 아까 이미 실패해서 이제 또 안 나올 건데. 낙화 빼고. 그래. 아까 안 됐는데 지금이라고 되겠어. 요.
어, 곧 이만이다. 낙화 생겼다. 어허. 오만 원. 음,
ノー。
어떻게 오늘은 하나도 성공을 못하냐? 어, 방어구 합치자. 아니, 저게 나오네. 돈이 없잖아. 마비노기 모바일이 열 시에 끝난다고 하니까 점검 끝났대요. 음, 마비노기 점검 여덟 시 때 끝났대. 망령의 탑 먼저 하자. 점검 끝난 거 일찍 알았으면 <laughs> 아홉 시에 그거 할걸. 결계했어야 되는데. 시간은 그래도 여유가 많이 있구나. 오, 팔 다시 오는 보라색 저거 주구나. 엘리트. 에픽 안 나오구만.
ノー。
무한? 아, 무이구나. 그건 내 거 나오네? 아, 십일만 오천 원. 딱. 역시 안 되는구만. 역시 안 되는구만.
大丈夫？
삼십삼 퍼센트? 다시 또 돈 모아야지. 어? 잘 하면 되나? 아, 일단 이건 해.
아, 오. 가자이 딸깍. 대성공. 아, 그냥 성공이네. 날샘? 이제 하나 남았다. 일단 이거 한번 해. 가자이. 한 번 더. 안 되겠지. 그럴 것 같더라. 아, 저게 뭐죠? 약간 뇌에 안 박혔는데 맨 처음에 루비짱이 너무 뇌에 박혀버렸어. 가자 아저씨. 그러면 다들 내일 봐요. 안녕.